최근 부동산 업계에서 아주 흥미로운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. 이 수도권 아파트 매물이 역대 최고치로 향하고 있는데 이 아파트 집값 하락세가 멈췄다라는 겁니다. 아마 시청하신 분들 중에서 많이 생각을 하실 게 아파트 매물이 늘어나는 거 아니었어? 그러면서 아파트 집값 떨어지고 있는 거 아니야? 뭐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 계셨을 텐데요. 일반적으로 하락기 때 매물이 늘어나니까 그렇게 생각하기가 쉽습니다. 근데 이제 집값 하락세가 멈춰서면서 이 지금의 부동산 시장이 그만큼 혼란스럽다, 이런 이야기들이 좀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. 오늘은 이 지금 시장, 이 부동산 시장을 어떻게 해석할지에 대해서 한번 이제 주제로 다뤄봤습니다. 이 집값을 나타내는 각종 지표가 지금 혼조세입니다. 혼란스러운 양상인데요. 막 뒤섞여 있습니다. 이 지표를 토대로 향후 집값을 전망하는 전문가들마저도 이 종잡을 수 없는 통계에 관망세를 많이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몇몇 전문가분들께도 직접 물어보니까 전망을 오히려 뭐 묻지 말아달라 뭐 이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몇 가지 주요 데이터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이 집값 동향입니다. 그 한국부동산원 자료인데요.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인데 이 3월 셋째 주 서울 아파트 값이 마침내 이 보합을 기록을 했습니다. 지난해 11월 27일 이후 16주 연속 하락하던 이 흐름이 드디어 끊긴 겁니다. 자세히 보면 이 25개 자치구 중 10곳에서 집값이 올랐고 7곳은 보합, 8곳은 하락을 했습니다. 쉽게 말해 이 서울 집값의 하락세, 반등 이제 상승은 아니지만 하락세가 멈춘 그런 상황입니다. 그리고 아파트 거래량, 이 통계 역시도 이 시장 상황을 파악하는 데 아주 중요한 지표 중 하나인데 여기 보면은 최근에 두 달 연속 거래가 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서울 부동산 정보광장 이 자료에 따르면 1월 서울 아파트 거래 건수는 한 2,569건으로 지난해 9월 이후 최다를 기록했습니다. 2월 거래 건수도 촬영일 전날 기준으로 2,486건으로 2,000건을 마찬가지로 훌쩍 넘어섰습니다. 지난해 11월과 12월이 2,000건이 안 된 거를 고려하면은 아파트 거래량이 올해 들어서 1월, 2월 좀 안정적으로 늘어나는 추세다. 평균보다는 당연히 아직 못 미치지만 그래도 조금은 늘어났다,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런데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신 내용이 이제 여기서 하나가 있죠. 바로 아파트 매물입니다. 이 수도권 아파트 매물이 27만 건을 돌파해서 역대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다라는 겁니다. 서울은 8만 2천 건, 뭐 경기도는 15만 건, 그리고 나머지 인천도 3만 5천 건 정도를 포함해서 역대 최고치라는 건데요. 이 파란색 이 그래프를 보면 매물수가 지속적으로 늘고 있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거래가 늘고 집값 하락세가 멈췄는데 오히려 매물은 늘고 있다. 이게 사실 좀 앞뒤가 안 맞을 수도 있는 말이잖아요. 그래서 시장이 회복세를 보이고 있으니까 집을 팔려는 사람이 늘어난 걸로 봐야 될지 이유가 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다시 한번 지난해 여름쯤으로 거슬러 올라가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서울만 놓고 봤을 때 아파트 매매 거래량이 조금 늘어났습니다. 그러면서 가격이 살짝 올라갈, 덩달아서 가격도 살짝 올라갈 기미가 보이니까 매도인들이 이때 호가를 올리기 시작을 합니다. 싸게 내놓은 걸 다시 가격을 올리면 어떻게 될까요? 바로 또 거래가 또 안 되기 시작하겠죠. 그래서 집주인들이 이 집값이 치솟을 때 워낙 비싸게 샀던 분들이 많은데 싸게 팔기도 싫고 또 거래가 이제 당시에 물꼬를 트다 보니까 매물 호가를 이제 좀 높이거나 일부 매물을 걷어들이는 그런 양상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나서 여름이 지나서 뭐 다시 4분기가 됐을 때 어떻게 됐을까요? 이 겨울부터 또 거래가 안 되기 시작합니다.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름에 이제 거래량이 늘기 시작하다가 겨울에 다시 거래가 안 되면서 매물이 이제 또 막 증가하기 시작을 합니다. 가격이 안 떨어지니까 근데 거래는 또 다시 안 되면서 매물 적체 현상이 점점 심화가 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. 근데 여기서 봐야 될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. 근데 지금 집을 사려고 이제 좀 돌아다니신 분들 찾아보신 분들 다 뭐라고 합니까? 우리 동네 집값 하나도 안 떨어졌다. 뭐 살 게 없다. 너무 비싸서 살 게 없다 이러잖아요. 그게 거래가 안 되는데 호가가 아직 많이 안 내려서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이 수도권, 이 서울 포함해서 인천, 경기 매물 적체가 심화되고 역대급으로 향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런데 뭐 여기서 뭐 앞으로 사실상 대한민국 출산율이 이제 0.7, 뭐 앞으로 가격은 무조건 떨어질 거야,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, 제가 봤을 때 뭐 이런 분들은 죄송하지만 좀 현재 시장에서 적극적 시장 참여자로 보긴 어렵습니다. 또 앞으로도 좀 참여자라고 보긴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고민만 하시다 10년, 20년 지나는 경우가 많고요. 그러면 지금 서울에서 2,000건이 안 되던 거래량이 이제 한 달에 2,000건 넘게 돌파를 하면서 조금씩 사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건데, 이분들이 과연 누구일까요? 제가 봤을 때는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봐둔 아파트가 만약에 이 가격 정도로 좀 내려왔다 싶으면은 산다, 뭐 이런 의사결정을 이미 해놓으신 분들일 겁니다. 그래서 이분들이 조금씩 사면서 거래가 막 엄청나게 활성화되지 않았지만 일부 거래가 좀 물꼬를 트는 그런 상황으로 보입니다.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금리가 아직도 떨어지진 않았지만 금리 뭐 아직 별 상관없어. 내가 봐둔, 내가 살고 싶은 아파트, 내가 점 찍어둔 아파트가 호가가 조금씩 내려와서 가격 조정을 해서 살 수 있어. 이러면 이제 샀기 때문에 거래가 조금씩 늘고 있다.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다른 외부 연수가 아니라 오히려 내가 원하는 아파트의 가격 기준 이런 것 때문에 의사결정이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이러면서 일부긴 하지만 약간 매물 거래가 좀 되고 있는데, 근데 매물이 점점 늘고 있는 상황은 또 어떻게 봐야 될까요? 어쨌든 결론적으로는 중요한 건 지금 매도 희망자가 숫자가 훨씬 많다라는 겁니다. 대신 전제 조건이 있겠죠. 이 아직까지도 버틸 만한 매도자가 많다라는 겁니다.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대부분의 수요자 중에서는 매도 희망자가 원하는 이 시장에 내놓은 호가 기준으로 팔려는 금액에 내가 사겠다 이런 수요 자체가 너무 적은 겁니다. 그래서 현재 이 매수인과 매도인의 이 희망 가격 차이가 벌어지면서 매물은 점점 쌓이고 있습니다. 매도 희망자는 많지만 이 급한 매수자라는 상대적으로 훨씬 더 적다라는 겁니다. 결국에 이제 앞으로 시장을 봐야 할 타이밍으로는 전체적으로는 이 하반기 금리 내려가는 타이밍이 중요할 것으로 보이고요. 또 PF 위기가 총선 후에 이제 뭐 금융 위기까지 어떻게 번질지, 얼마나 이어질지, 그리고 무엇보다 이 소비자 심리가 가장 좌우하고 있는 지금의 시장에서 이 수요가 붙을 수 있는 매력적인 아파트 가격으로 좀 내려올 수 있을지, 그래야 매력적인 가격으로 좀 도달을 해야 거래가 지금의 2,000건을 조금 웃도는 상황에서 예년과 같은 이제 3,000건, 4,000건, 5,000건 이 정도로 늘어날 수 있을 것 같은데, 좀 이런 부분들을 살피면서 이제 매수를 점 찍어둔 분들은 이런 거래량 데이터를 좀 보면서 진입을 하는 게 좋을 것 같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